미성년자와 교제했거나 채팅 조건 만남까지 한 상황이라면 아청법 위반 미성년자 대상 성범죄 피의자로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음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입니다. 이때 경찰 조사에 불려가게 된 성인 입장에서는 본인은 상대방이 미성년자인지 진짜 몰랐고 성인으로 알고 만났다고 주장할지라도 수사기관이나 법원에서는 믿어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니 대응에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빈번하게 미성년자 조건 만남을 해왔다거나 수차례 미성년자 교제를 했던 이력이 있다면 대체 언제 일로 경찰서 연락을 받게 된 것인지조차 혼동되거나 누가 신고한 것인지 판단이 서지 않으실 여지도 있습니다. 상대방 나이를 알고도 만났던 것이든 혹은 성인으로 속아서 만난 것이든 미성년자 교제 및 미성년자 조건 만남으로 아청법 위반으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을 때 무혐의 가능성 및 감형 대응법에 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성년자 교제나 만남, 채팅, 성매매를 한 경우에 있어 무혐의가 나오는 경우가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미성년자 교제 혹은 성매매를 한 사실로 인해 아청법 위반 피의자로 수사기관 조사를 받게 된다면 대부분은 혐의 인정을 피할 수 없기에 무혐의 결론이 나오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성관계까지 했다면 아무리 서로 합의가 되었든 돈을 주고 관계한 것이든지 간에 아청법 위반 성매수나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로 엄벌될 수 있고, 스킨십 정도만을 했더라도 의제 강제추행죄나 미성년자 강제추행죄 처벌을 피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적 접촉이 실제 없었더라도 채팅 대화를 통해 성적 접촉을 시도한 정황만 드러난다 해도 이 역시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무혐의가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상대방 나이를 인식할 수 없었던 사정이 있었고 이를 소명할 객관적인 자료를 경찰 조사 과정에서 제출할 수 있는 때입니다. 가령 상대방이 프로필의 나이를 속여 성인이라고 밝혔고 실제 외모나 언행 또한 성인처럼 보였으며 성인 인증 절차가 필요한 앱이나 공간에서 만남이 이루어진 경우로서 실제 만났을 당시에도 미성년자로 의심할 요인이 전혀 없었고 상대방이 미성년자였다고 해도 곧 성인이 될 나이 정도였다면 미성년자 조건 만남 무혐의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수사기관 및 재판부에서 납득할 수 있을 정도의 구체적인 근거가 수반되어야 하며 단순히 나이를 몰랐고 물은 적도 없고 상대가 자기소개를 할 때 성인이라고 얘기해줬다는 식의 주장만을 반복해 보아야 아청법 조건 만남 무혐의 처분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많은 분들이 상대방이 성인이라고 프로필을 올렸고 그렇게 얘기했고 나는 믿었던 것이니 실제 나이를 알 수 없었다고 진술하시지만 실무상 이런 식의 주장은 경찰 조사 때는 물론이고 재판에서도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낮습니다. 상대방이 프로필의 나이를 다르게 적어두었으며 어려 보이기는 했지만 어차피 실제 신분에 관해서는 서로 묻지 않는 게 매너일 것 같아 캐묻지는 않았던 것일 뿐이라며 억울함을 표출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수사기관 및 법원에서는 만남이 이루어진 경위나 장소, 대화 내용, 상대방의 프로필 정보, 상대방의 외모나 복장, 말투, 체격 등 종합적인 요소를 고려하여 미성년자 나이에 대한 인식 가능성을 판단하게 됩니다. 설령 나이를 속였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요소들을 고려하여 미성년자일 가능성을 충분히 예측할 수 있었다고 보인다면 미필적 고의가 있었다고 판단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성년자 성매매 미수도 처벌받게 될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성관계가 없었더라도 성적 대가를 조건으로 만남이나 대화만 시도한 경우라도 처벌될 수 있습니다. 아청법 조항에 따르면 아동 청소년을 상대로 성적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는 대화를 지속하거나 성적 행위를 하도록 유도만을 했더라도 삼 년 이하의 징역 혹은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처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범죄가 발생한 것이 아니라도 미성년자와 성적 목적 대화를 했다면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처벌 수위가 낮아지는 경우 또는 높아지는 경우에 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종 형량은 다양한 요인이 종합 고려되어 결정되겠지만 피해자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범행 경위 및 죄질의 정도가 어떠한지, 재범 여부가 중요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십칠 세 이상의 청소년이었고 성매수 횟수가 일 회에 그쳤는데 동종 전과가 없었던 경우로서 해당 사건에 있어 참작받을 만한 사정이 인정되는 때에는 미성년자 조건 만남으로 입건된다 해도 벌금형이나 기소유예로 사건 마무리가 될 여지도 있습니다. 반면 피해자가 만 십육 세 미만이었다거나 수차례 성매수를 한 정황이 포착되었다거나 미성년자 교제 과정에서 노출 사진이나 성관계 영상까지 찍었다거나 기존의 동종 전과도 이미 있는 상황이었다면 처벌 수위가 현저히 높아질 수 있고 사건 초기부터 구속영장이 발부될 여지도 있습니다. 기소 전에 피해자와 빨리 합의하는 것이 좋은 이유에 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미성년자 조건 만남 사건이라도 피해자 측과 수사 단계에서 빠르게 합의를 진행한다면 경우에 따라 기소유예나 벌금형 처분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법원으로 사건이 넘어간 뒤라면 기소유예 처분은 불가능하게 되므로 조금이라도 가벼운 처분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기소되기 전 시점에 합의를 진행하는 것이 처벌 수위를 낮추는 방편이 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 합의 진행에 있어 변호사 도움이 필수적인 이유에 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종류의 사건에서는 피해자 본인이 아닌 부모님이나 법정 대리인이 합의 진행의 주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미성년 자녀가 성인 남성과 성적 접촉 또는 조건 만남을 했다는 사실을 접한 부모 입장에서는 가해자에 대한 분노로 인해 합의는커녕 엄벌을 내려달라는 탄원서를 제출하는 사례도 빈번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변호사를 통한 중립적이고 설득력 있는 연락과 교신입니다. 당사자가 아닌 변호사가 직접 피해자 측 보호자나 국선 변호인과 연락을 취한다면 감정적 마찰을 줄이면서 진정성 있는 사과 의사를 전달하고 합의 진행이 가능하게 될 수 있습니다. 미성년자와의 단순 교제, 조건 만남, 스킨십을 했다면 단 한 번의 실수였다 할지라도 아청법 위반으로 처벌을 피할 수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칫 신상정보 등록, 전자발찌 부착, 취업 제한 명령 등의 보안 처분까지 부과받고 정상적인 사회생활 지속에도 큰 지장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 법무법인 은우는 미성년자 대상 성범죄 사건에서 수사 초기 자수 및 경찰 조사 동행, 피해자와의 합의 진행을 통해 사건 처분 결과에 있어 무혐의나 기소유예, 약식벌금, 집행유예 등 다수의 해결 사례를 축적해오고 있습니다. 수사기관 조사 연락을 받으셨다거나 상대방 가족으로부터 고소하겠다는 말을 들은 상황에 있으시다면 신속히 법무법인 은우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